이치 휴게소에 있는 이치 전적지입니다. 전북 향토문화연구회장님이신 이강호 교수님과 이동구 완주군수님께서 글을 쓰셨습니다.
하얀 그때 꿈을
대둔산 도립공원 종합 안내판입니다. 생애대 가다가 보는 이정표입니다.
동그랗게 동그랗게
생애대 오르는 길입니다. 대둔산 관광호텔 주차장과 용문계곡, 천등산과 대둔산 케이블카, 칠선봉과 브이계곡이 눈에 들어옵니다. 생애대를 지켜주는 소나무 고사목입니다. 대둔산 관광호텔과 이치 오르는 길, 이치 휴게소가 보이고 오대산이 보입니다. 산속에 숨어있는 절 태고사입니다. 꽃이 이렇게 지고 있습니다. 이영기 시인의 낙화란 시가 생각이 나네요.
그리려다 무심코.